부시업에서 진행하는 시방한자야 놀자 오늘 시간에는 지금도 지도자의 행동으로 가장 적합한 사자성어인 여민동락에 관해 알아볼까 합니다. 더불여, 백성민, 같을 동, 즐거울 낙으로 이루어진 이 사자성어는 백성과 즐거움을 함께하다라는 뜻으로 백성과 동고동락하는 통치자의 자세를 비유하는 말로 맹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맹자는 인의와 덕으로서 다스리는 왕도 정치를 주장하였는데 그 바탕에는 백성을 정치적 행위의 주체로 보는 민본 사상이 깔려 있습니다. 이 말의 유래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맹자는 양나라 혜왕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지금 왕께서 음악을 연주하시는데 백성들이 종과 북, 피리 소리를 듣고는 골머리를 앓고 이맛살을 찌푸리면서 우리 왕은 음악을 즐기면서 어찌하여 우리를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하여 부자가 만나지 못하고 형제와 처자가 뿔뿔이 흩어지게 하는가 라고 불평하며, 또 왕께서 사냥을 하시는데 백성들이 그 행차하는 거마 소리와 화려한 깃발을 보고는 골머리를 앓고 이맛살을 찌푸리며 우리 왕은 사냥을 즐기면서 어찌하여 우리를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하여 부자가 만나지 못하고 형제와 처자가 뿔뿔이 흩어지게 하는가 라고 원망한다면 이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백성들과 즐거움을 함께하지 않기 때문이다. 즉 비무야 불여민동락이야 라고 했다고 합니다. 또 지금 왕께서 음악을 연주하시는데 백성들이 종과 북, 피리 소리를 듣고는 모두들 기뻐하는 빛을 띠며 우리 왕께서 질병 없이 건강하신가 보다. 어찌 저리 북을 잘 치실까 라고 하고, 왕께서 사냥을 하시는데 백성들이 거마 소리와 화려한 깃발을 보고 모두들 기뻐하는 빛을 띠며 왕께서 질병 없이 건강하신가 보다. 어찌 저리 사냥을 잘하실까 라고 한다면 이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백성들과 즐거움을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비무야 여민동락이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곧 왕이 백성들에게는 고통을 주기만 주면서 자기만 즐긴다면 백성들이 반발하겠지만 백성들과 즐거움을 함께 한다면 왕이 즐기는 것을 함께 기뻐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고사는 맹자의 양혜왕 장구 하편에 실려 있습니다. 여기서 유래한 여민동락은 항상 백성과 함께하는 통치자의 이상적인 자세를 비유하는 말로 사용됩니다. 부시업에서 진행하는 시방한자야 놀자, 오늘은 여민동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김지영이었습니다.